안녕하세요. 장난감 화력발전소의 베어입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장난감이요. RC에서 조금 장르를 바꿔서 제가 좀 특이한 걸 준비를 해봤어요. 뭐냐면 짜잔! 아니 뭐 다 큰 어른이 뭐 저런 걸 갖고 놉니까? 쉽게 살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뜯어보고 보여드리고 가지고 놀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품을 보시면 핫휠 제품인데 이런 트랙은 siku에서 나오진 않고요. tomica랑 핫휠에서만 나오고 있는데 대충 보시면 느낌이 타미야 미니사고요. 그런 거랑 느낌이 약간 비슷해요. 근데 사이즈는 물론 작지만 모터가 여기 달려있거든요. 그러니까 총을 쏘듯이 이렇게 발사하는 방식의 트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트랙들은 가격 그렇게는 비싸진 않습니다. 3만원대 최저가부터 5만원대 중저가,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4만원대 저가 제품이고요. 다른 제품들을 사서 연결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이거 어릴 때 추억도 돋고 재밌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작동하는지까지 작동 영상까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저랑 한번 같이 보시죠. <laughs>